안녕하세요. 한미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을 하루 앞둔 추수감사절 전날, 추수감사절 이브입니다. 내일 하루 동안 가족들과 함께 감사하고 흥겨운 즐거운 추수감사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종종 방문하는 우리 인근 지역의 치즈 factory에 가면 전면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인데요. Man shall not live by bread alone, but 이제 이까지만 보면 우리는 대개 이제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는 그 성경 말씀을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그 회사의 의도는 그게 아니겠죠. Man shall not live by bread alone, but with cheese. 아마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겠죠. 미국 사람들의 아주 유쾌한 조크 같았습니다. Bread, 치즈 마음껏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그렇지만 추수감사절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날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좋은 교제가 있는 그런 추수감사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우리가 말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지는 않지만 어떤 초월적인 존재, 신의 뜻을 찾는 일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나름대로 그런 초월적인 존재, 신 혹은 하늘의 뜻을 찾기 위한 방법들을 나름대로 발전시켜 왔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가 점을 치는 방법입니다. 자연현상이나 인간현상을 관찰해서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측하는 것이죠. 하늘의 별을 보면서 점을 친다든가, 혹은 물건을 던져서 나오는 모양을 보고 점을 친다든가, 일종의 운을 바라는, 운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을, 미래를 예견하는 방법, 그 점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가정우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경에 보면 드라빔이라고 하는 것이 나오는데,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나올 때 그의 아내 라헬이 아버지 집에서 드라빔이라고 하는 것을 몰래 가지고 나왔습니다. 드라빔은 고대 근동 지역에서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사용했던 일종의 가정 우상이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신주 같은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런 우상을 통해서 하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주술, 복술, 점술, 뭔가 이렇게 신령한 존재. 성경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접신자, 초혼자 이렇게도 부르는데요. 이런 뭔가 영적인 파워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늘의 뜻을 듣고 발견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하면 하늘과 땅의 중간에 있는 일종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초혼자, 접신자 이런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 허락하지 말라, 용납하지 말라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사용했던 이런 방법이 흥미롭고 호기심을 자극할 수는 있지만 성경은 엄격하게 금하는 것들이다 라는 말씀을 지난 시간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구약 성경의 방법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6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구약 시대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방법, 모두 6종류 정도가 등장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듣고자 하는 방법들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무엘상 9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옛적 이스라엘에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옛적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가서 뭔가를 물으려고 하면 선견자를 찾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선견자들을 지금은 선지자라고 부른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듣고 싶을 때 제일 먼저 사용했던 방법은 선지자를 찾아가서 묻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지자의 역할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런 예들이 많이 나오죠. 사울왕이 왕이 되기 전에 잃어버린 아버지의 암나귀를 찾으러 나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디서 찾겠습니까? 잃어버린 암나귀를. 그래서 사울이 누구를 찾아가냐 그러면은 사무엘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그것이 사무엘 선지자와 사울이 처음으로 만나게 된 이유입니다. 아버지 잃어버린 나귀를 찾기 위해서 하나님께 물어보려고 하는데 사울은 그래서 선지자 사무엘을 찾아갔던 것이죠. 선지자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사기를 읽어보면 바락이라는 장군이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도대체 이 전쟁을 어떻게 해야 할지, 누가 나가야 할지, 이길 수는 있는 전쟁인지 그것이 알고 싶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려고 했는데 그때 누구를 찾아가냐 그러면은 드보라라고 하는 여자 선지자를 찾아갑니다. 드보라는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락에게 전해준 기록이 이 사사기에 등장을 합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찾았던 것이죠. 그래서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묻고 듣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등장하는 것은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림과 둠밈이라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죠? 구약시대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성전 봉사를 할 때 입었던 특별한 복장이 있습니다. 제사장의 옷이 있습니다. 우선 긴 두루마기 같은 그런 옷인데요. 옷의 끝자락에는 방울이 달려 있다든가 혹은 제사장이 입는 옷의 가슴에는 이스라엘 12지파를 상징하는 12개의 돌들이 가슴에 달려 있었습니다. 이걸 흉패라고 불렀는데요. 그런데 그 흉패 안쪽에 작은 주머니가 하나 있었고 그 주머니 안에 돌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 흉패 안쪽 주머니에 들어있는 돌이 바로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돌입니다. 정확하게 우림과 둠밈이 어떤 모양이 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대개 이렇게 추측합니다. 우림과 둠밈이라고 부른 것을 보아서 아마도 두 개의 돌이었을 것이다. 납작한 돌인데 한쪽에는 하얀색, 한쪽에는 검은색이 칠해져 있는 두 개의 돌. 그래서 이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림과 둠밈에 손을 넣어서 끄집어내어 볼 때 만약에 두 개의 돌이 다 흰색이면 긍정의 메시지로 이해를 했고 두 개의 돌이 다 검은색이면 부정의 메시지, no로 해석을 했고 만약에 하나는 흰색이고 하나는 검은색이면 응답하지 않으시는구나 라고 이해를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제사장의 흉패 안쪽에 있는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떤 선택의 문제를 결정할 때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사울 왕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그럼 제사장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우림과 둠밈을 끄집어내어서 이 전쟁을 해야 될 건지 말아야 될 건지를 얘기해 줬다는 것이죠.
다윗이 사울왕의 그 추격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도 도대체 어디로 도망을 가야 할지, 어떻게 이 피난 생활을 계속해야 될지가 궁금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과 함께 피신 생활을 하고 있었던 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제사장을 찾아가서 묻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은 역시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다윗과 그 일행이 어떻게 사울왕을 피해 다녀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를 결정해 주곤 했었던 것이지요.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 뜻을 발견하는 방법 두 번째는 그래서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고 듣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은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이었습니다. 민수기 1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너희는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겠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세우시고 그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나타낼 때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환상으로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비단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를 원한 특별한 사람들에게 꿈과 환상으로 나타날 때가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분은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이겠죠. 어린 요셉은 꿈을 통해서 그 자신과 그의 가정과 그의 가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들었습니다. 나중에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을 때도 꿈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그는 해석하는 능력을 가졌던 사람이지요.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던 또 다른 구약 성경의 대표적인 사람은 다니엘이죠. 다니엘. 다니엘은 꿈을 통해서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 구원의 역사를 그는 보았습니다. 또한 다니엘은 꿈을 통해서 그가 섬겼던 그 바벨론의 왕과 그 나라의 운명에 대한 하나님 뜻을 해석해 주기도 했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른 뼈 환상, 골짜기에서 흩어져 있던 마른 뼈들이 막 사람이 되고 군대가 되고 일어나고 하는 환상을 보지요. 이렇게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보여주곤 하셨습니다. 네 번째로 등장하는 것은 표적입니다. 표징이죠, 표징. 특별한 초자연적인 어떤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실 때가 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서 자기의 종을 원래 그가 떠나왔던 고향 땅으로 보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종이 이제 떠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를 하지요. 제가 저 여인에게 가서 물을 좀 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 여인이 저에게도 물을 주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낙타에게도 물을 주겠다고 하면 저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 여자를 우리 주인의 아들의 아내로 예정하셨다고 제가 믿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는 실제로 그 여자가 다가왔을 때 아브라함의 종은 저에게 물을 좀 주시겠습니까? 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여인은 아브라함의 종에게도 물을 주지만 아브라함의 종이 가지고 있었던 낙타에게도 물을 줍니다. 그걸 보고 아브라함의 종은 이 여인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내 주인의 아들의 아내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여인이 바로 리브가죠, 리브가. 생각지도 못했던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더 유명한 이야기는 사사기에 나오는 아마 기드온의 양털 사건이겠죠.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주변에 아주 강력한 나라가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 미디안에 맞서 이스라엘 민족을 지켜줄 수 있는 그 어떤 지도자가 없던 시절에 사람들은 기드온을 이스라엘의 대표로 미디안을 맞서 싸울 수 있는 사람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전쟁의 경험이 없는 사람이지요. 그래서 전쟁을 앞두고 기드온은 하나님께 묻습니다. 양털 한 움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하나님, 제가 오늘 이 양털을 가지고 왔는데 내일 아침 일어났을 때 이 양털에는 이슬이 내려서 축축해지고 양털이 아닌 주변의 땅은 메말라 있다면 저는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허락하신 것으로 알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실제로 양털을 두고 갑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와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죠? 기드온이 기도한 대로 양털에는 이슬이 내려서 축축이 젖어 있었지만 그 주변의 땅은 말라 있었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한 번 더 하나님께 요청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확신이 좀 필요한데요. 이번에 반대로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양털은 그대로 뽀송뽀송하게 <laughs> 말라있고 주변 땅은 이슬이 내려서 축축하게 젖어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허락하신 것으로 제가 알겠습니다. 기드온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그 다음날 아침 역시 양털을 두고 간 곳으로 와봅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양털은 뽀송뽀송했고 주변의 땅은 축축이 젖어 있었죠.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이슬이 내리면 전부 다 내리는 거고 이슬이 안 내리면 전부 다 안 내리는 것이지, 양털만 뭐 이슬을 내리고 뭐 땅에는 이슬이 안 내리고 이건 불가능한 일이죠. 초자연적인 현상입니다. 그런데 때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지와 뜻을 보여주기도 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소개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기드온의 양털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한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양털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했던 그 중심은, 그 자세는 여러분 바람직한 자세입니까? 아니면 바람직하지 않은 자세인 것 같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것을 두고 기드온의 믿음이 굉장히 대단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확신을 가지고 전쟁에 나갔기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기드온이 정말 믿음이 있었다면 굳이 양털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올 필요가 있을까요? 정말 그가 믿음이 있었다면 어린 다윗이 골리앗을 만나러 나갈 때처럼 그냥 나는 만군의 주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간다. 너는 창과 칼을 들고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나가면 그거는 믿음이지요. 그런데 기드온은 양털을 들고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고 두 번 거듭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요청한 대로 해주시지만 그것은 기드온의 믿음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때로는 위기 상황 속에서 지도자가 믿음이 없어도, 지도자의 믿음이 흔들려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민족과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의지가 훨씬 더 중요한 메시지죠. 그 사건에서는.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 기드온이 양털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고 해서 하나님 제가 이 주식에 투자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묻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사업을 제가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우리 자녀를 이 학교에 보낼까요? 말까요? 여러분, 그런 거 하나님 앞에 묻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의 양털 이야기는 절대로 그런 목적과 이유 때문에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도, 지도자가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지키신다고 하는 메시지가 그 기드온의 양털 사건의 더 중요한 메시지이지요. 다섯 번째로 등장하는 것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거는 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방법들이죠. 우리 주변에 일어난 어떤 일들을 보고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구나 라고 우리가 짐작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것은 선지자들이 그들이 활동했던 그 당시 자기 조국의 운명을 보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라고 말했던 대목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앗수르 제국으로 말미암아 온 민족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여러분 이것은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강해서이기도 하지만 우리 민족을 향한, 우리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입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상황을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듣곤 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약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전달하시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과 모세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아 부르십니다. 모세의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직접 만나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직접 나타나시는 경우가 있고요. 혹은 하나님의 대리, 하나님의 메신저를 보내셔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기드온이나 삼손의 부모에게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메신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곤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발견하는 방법 크게 6가지는 첫 번째가 선지자를 통해서고, 두 번째는 우림과 둠밈을 통해서고, 세 번째는 꿈과 환상을 통해서고, 네 번째는 특별한 표징과 징조를 통해서고, 다섯 번째는 상황을 통해서고, 그리고 여섯 번째는 말씀을 통해서 직접 뜻을 전달하시는 경우였습니다. 자, 이제 구약 성경에는 이렇게 6가지의 방법이 등장을 하는데요. 우리의 관심은 이거죠. 그러면 구약 시대에 사용되었던 이런 방법들이 신약 시대에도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아주 본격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는 방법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7가지의 중요한 원칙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방법들을 성경의 근거를 통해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음 시간부터가 정말 본론이고 중요합니다. 빠지시면 안 되겠습니다. 묵상과 적용, 오늘 강의와 관련된 묵상과 적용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거짓 선지자를 만나본 적이 있습니까? 그들의 정체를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들의 조언이 위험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거짓 선지자를 만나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런 질문인데요. 좀 생소하지요. 우리 주변에 거짓 선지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들이 누구겠습니까? 굳이 말한다면 이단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저분들이 이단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냐 이런 얘기겠죠. 그런데 저는 조심스럽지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면서 좀 이상한 조언이나 이상한 지침을 주시는 목회자들, 교회 지도자들이 가끔 있습니다. 최근 한국 언론에 많이 소개가 된 어떤 목사님은 내가 하나님과 가깝다, 내가 하나님과 친하다, 그런 말씀을 서슴없이 하시면서 마치 당신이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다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인 것처럼 공개석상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참 걱정스럽고 좀 이렇게 우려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 그런 얘기를 여과 없이 다 받아들이시거든요.
정말 그럴까요? 정말 하나님과 친한 목사님이 계시면은 그분의 말씀은 다 하나님의 뜻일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변의 거짓 선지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지 않는 사람들이 혹시 없는가? 있다면 우리는 그들의 정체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는 생각들을 오늘 이 강의를 정리하면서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참 많은데 그 이유는 어쩌면 우리의 인생을 좀 더 편안하게, 안정되게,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그런 동기 때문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의 행복과 안녕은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아느냐 모르느냐에 달려있지 아니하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잘 압니다. 하나님, 이번 강의를 통하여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 자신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중심을 더 깊이 헤아리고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잘 분별하여 순종함으로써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기쁨을, 그리고 하늘의 평강과 안식을 날마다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